이 영상은 단 며칠 만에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전 세계 뷰티 커뮤니티를 뒤흔들었습니다. 대체 한국의 퍼스널 컬러 시스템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기에 전 세계가 이토록 열광하는 것일까요? 오늘 그 경이로운 K-뷰티의 디테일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문한 곳은 서울 강남의 한 평범해 보이는 스튜디오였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벌어진 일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컨설턴트는 올리비아를 자연광이 드는 창가에 앉힌 뒤 그녀의 머리카락과 눈동자색 그리고 본연의 피부톤을 면밀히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서양에서 단순히 피부가 노랗다, 붉다 정도로 구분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지극히 과학적인 접근이었습니다. 분석이 끝나자 본격적인 draping, 즉 천을 대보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올리비아가 평소 즐겨 입던 탁한 겨자색 천이었습니다. 천이 그녀의 어깨를 덮는 순간 영상으로 보아도 확연할 정도로 그녀의 얼굴에 노란기가 돌고 입가에 팔자주름과 다크서클이 도드라져 보였습니다. 올리비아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당혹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때 컨설턴트가 라벤더빛이 감도는 연보라색 천을 꺼내들었습니다. 그 천이 그녀의 얼굴 아래 놓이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 노란기는 사라지고 피부는 맑고 투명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얼굴 윤곽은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변했으며 심지어 눈동자마저 더욱 총명해 보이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올리비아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퍼스널 컬러 진단의 핵심 사계절 이론을 기반으로 한 열두 가지 혹은 열여섯 가지의 세분화된 타입 분류의 위력이었습니다. 단순히 웜과 쿨 두 가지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봄 웜톤 안에서도 라이트와 브라이트로, 여름 쿨톤 안에서도 라이트와 뮤트로 나누는 등 개인의 고유한 색채 팔레트를 정확하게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는 수십 년간 축적된 방대한 임상 데이터와 한국인의 섬세한 분석력이 만들어낸 독보적인 시스템입니다. 컨설턴트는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올리비아에게 어울리는 화장품 파우치 컨설팅부터 옷 스타일, 심지어 머리 염색 색깔까지 추천해 주었습니다.
올리비아는 이건 단순한 컨설팅이 아니라 내 인생을 리부팅하는 경험이라며 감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올리비아의 영상이 공개되자 전 세계 네티즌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댓글창에는 충격과 찬사가 뒤섞인 글들이 실시간으로 쏟아졌습니다.
미국의 한 네티즌은 "맙소사, 나는 평생 내가 가을 웜톤인 줄 알았어. 당장 내 옷장을 전부 버려야 할지도 몰라. 한국행 비행기표를 알아보고 있어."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패션의 본고장 프랑스 파리에서 접속한 한 사용자는 "프랑스에서도 이런 정밀한 진단은 받아본 적이 없다. 우리는 그저 타고난 감각을 중시하지만 한국은 아름다움을 과학의 경지로 끌어올렸다. 이것이 바로 K-뷰티가 세계를 정복한 이유다." 라는 분석적인 댓글을 남겨 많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영국의 유명 패션 잡지 보그는 온라인 기사를 통해 한국의 퍼스널 컬러 진단은 새로운 뷰티 순례 코스가 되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자신을 사랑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는 하나의 문화 현상이라고 극찬했습니다. 해외 언론들은 한국의 시스템이 개인의 고유성을 존중하고 자신감을 불어넣어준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획일적인 미의 기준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가진 최고의 모습을 이끌어내는 한국의 뷰티 철학이 전 세계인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 것입니다. 특히 영상 속에서 컨설턴트가 사용하는 수백 가지의 정교한 컬러칩과 측색기 등 전문적인 장비들은 K-디테일의 상징처럼 비치며 해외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그렇다면 왜 유독 한국의 퍼스널 컬러 시스템이 이렇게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된 것일까요? 그 해답은 주변국 및 서구권과의 비교를 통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서양의 경우 퍼스널 컬러라는 개념 자체가 대중화되지 않았거나 매우 단순한 형태로만 존재합니다. 백화점 화장품 코너에서 직원이 육안으로 대충 웜톤과 쿨톤을 구분해주는 것이 전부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는 다양한 인종이 섞여 있어 표준화된 데이터 축적이 어렵고 개인의 개성보다는 브랜드의 신제품 판매에 초점이 맞춰진 시장 구조 때문입니다. 반면 이웃나라 일본은 우리보다 먼저 퍼스널 컬러 개념을 도입했지만 다소 정적이고 고전적인 스타일에 머물러 있습니다. 진단 결과가 기모노나 전통적인 색채 조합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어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패션과 뷰티 트렌드에 적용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중국 역시 K-뷰티의 영향으로 퍼스널 컬러에 대한 관심이 폭증하고 있지만 아직은 한국의 시스템을 모방하는 초기 단계에 불과합니다. 수십 년간 노하우를 쌓아온 전문 컨설턴트의 수나 진단에 사용되는 정교한 교구의 품질 면에서 한국을 따라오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결국 한국의 시스템은 동아시아인 특유의 미묘한 피부톤 변화를 가장 잘 파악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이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체계화한 이론, 그리고 최신 트렌드를 즉각적으로 반영하는 유연성이 결합되어 탄생한 완성형 모델인 셈입니다. 이는 그 누구도 쉽게 흉내낼 수 없는 대한민국만의 강력한 문화적 자산입니다. 적으로 올리비아의 영상 하나가 일으킨 파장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K-뷰티가 지닌 철학과 깊이에 대한 전 세계적인 재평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 한 장으로 사람의 인상을 바꾸는 이 놀라운 기술은 단순히 예뻐 보이는 법을 알려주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을 가장 나답게 만드는 방법에 대한 한국적인 해답입니다. 외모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섬세함을 놓치지 않는 장인 정신이 결합되어 개인 맞춤형 아름다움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것입니다. 이제 퍼스널 컬러 진단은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필수 관광 코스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K-팝, K-드라마에 이은 또 하나의 강력한 소프트 파워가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전 세계인의 화장대뿐만 아니라 옷장까지 지배하는 진정한 뷰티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어울리는 색을 찾은 올리비아가 서울의 거리를 자신감 넘치게 걷는 모습에서 우리는 K-뷰티가 선사할 밝은 미래를 엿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디테일이 곧 세계의 표준이 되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K-뷰티의 놀라운 디테일과 대한민국의 저력에 가슴이 벅차오르셨다면 저희 Kbbong 채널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